안녕하세요, 말랑 여러분, 윤작가입니다. 겨울왕국의 두 주인공 엘사와 안나를 그려보려고 하는데요. 원래 겨울왕국 요청하실 때 one을 그려달라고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겨울왕국 투가 개봉을 하니까 기념으로 투에 나왔던 의상을 참고해서 그려볼게요. 제가 개인적으로 컨셉 아트를 더 좋아해서 이 스타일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릴 때부터 디즈니를 굉장히 많이 봤어요. 백설공주부터 시작해서 뭐 헤라클레스, 포카혼타스, 뮬란 여러 가지 시리즈들 많이 봤는데 확실히 어릴 때 봤던 기억들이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. 영어 발음 같은 것도 디즈니식 그 딱 미국식 영어라고 하나요? 그런 말투나 억양들을 많이 익혀서 커서도 영어 말투가 뭔가 디즈니에 많이 나오는 억양이나 말투를 기억해서 말하는 것 같고, 사실 어릴 때 어떤 걸 보느냐에 따라서 커서 그 어른이 됐을 때 그게 좀 어릴 때 봤던 영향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. 디즈니가 요즘에 좀 공주님과 왕자님의 캐릭터 해석의 틀을 많이 깨려고 노력하고 있잖아요. 좋은 변화라고 생각해요. 제가 어릴 때 봤던 건 항상 로맨틱한 왕자님과 왕자님과의 연애를 꿈꾸는 공주님, 항상 이런 식이어서 공주랑 왕자는 원래 저렇게 사는 건가? <laughs> 어릴 때는 딱 그 보는 그대로만 받아들이니까 조금 더 다양한 거친 공주가 나오기도 하고 왕자님이 되게 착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악당이었고 이런 설정들이 디즈니가 새로운 변화를 시도, 시도하는 것들이 되게 재밌는 것 같고, 근데 저 의상이나 헤어스타일 같은 거는 원 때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취향으로. 제가 좀 안나의 땋은 머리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그때 안나가 땋은 머리를 안 한 게 괜히 아쉽다. 언제부턴가 쓰리디 애니메이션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투디 애니메이션을 더 좋아해요. 그 손으로 터치한 느낌을 좋아해서 얼마 전에 넷플릭스에서 업로드된 애니메이션 중에 클라우스라는 그 애니메이션이 너무 예뻐요. 모든 장면 하나하나가 진짜 엽서 같은 느낌이 너무 좋아서 정말 추천하는 애니입니다. 내용도 굉장히 훈훈해요. 아, 이거 망토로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은데. 그냥 팔 이렇게 가린 걸로 바꿀게요. 아, 디즈니 영화에서 항상 말했던 사랑이라는 게 항상 연인들끼리 사랑을 얘기했었는데 뭐 이렇게 형제 간의, 가족 간의 사랑? 그런 것도 얘기해줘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디즈니가 본인들이 예전에 했던 얘기를 비꼬아서 <laughs> 이야기를 던지는 게 참 흥미롭죠. 항상 왕자님, 공주님이 첫눈에 사랑에 빠져가지고 그게 진실한 사랑이었고 막 이런 얘기 많이 했었는데 또 어릴 때는 그냥 눈으로 보기에 예쁜 것들에 집중해서 보게 됐는데 다 커서 보게 되니까 내가 어릴 때 봤던 것들을 다시 보게 되면서 아, 내가 이런 것에 이런 영향을 받고 자라왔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요즘 아이들이 이걸 볼 때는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 그런 생각도 좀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몰랑이를 그리거나 에스엔에스에 올리거나 할 때 저의 말투나 생각들이 아이들에게 나쁜 영향을 주지 않게 조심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래도 완벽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주변에도 물어보기도 하고 이런 말을 올려도 괜찮을까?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 아무래도 캐릭터나 애니메이션 영역은 어리, 어른들도 물론 좋아하지만 아이들이 한 번씩은 꼭 본다고 생각을 해야 돼서 전 그래서 주류도 술을 많이 마시는 걸 권장하는 방송도 별로 안 좋아하고, 왜냐면 술 마시고 실수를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예능에서 술 마시고 취하는 거를 너무 쉽게 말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주류에 관련된 그런 캐릭터 콜라보 같은 제안이 들어올 때 웬만하면 거절을 하는 편입니다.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<laughs> 옷을 완성하고 다시 켰습니다. 피부색에 약간 디테일 넣어주는 거 되게 재밌어요. 디즈니 정도로 이렇게 엄청 큰 회사면 확실히 너네 왜 다른 인종은 안 하냐, 동양인들은 왜 항상 스테레오타입만 하냐 이런 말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팬들이 완전히 글로벌 전 세계로 가버리니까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될수록 더 조심해야 할 것도 많고 더 신경 쓸 것도 많아져서 무조건 회사가 커진다고 장점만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더 생각하고 고민할 게 많아지기도 하니까 회사 규모를 키우는 건 참 고민이 많은 일인 것 같아요. 아, 눈이 너무 짝짝이로 그렸다, 그죠? <laughs> 얘는 너무 사백안이 돼 있어. 저는 겨울 모티브로 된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 눈 내리는 풍경이나 예쁜 조명들이나 이런 게 좀 영상으로 표현했을 때 참 예쁜 것 같아요. 어느 계절이든 계절감이 확실히 딱 나타나는 그런 애니메이션이 그 매력이 많죠. 모아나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모아나의 그 바다 물 표현 같은 게 어우, 너무 너무 예뻐가지고 솔직히 그 애니메이션은 풍경 보느라고 <laughs> 몇 번을 돌려봤는지 몰라요. 디즈니 플러스라는 서비스 오픈하지 않았나요? 그 디즈니 애니메이션이랑 영화랑 다 볼 수 있는 서비스 찾아서 가입해야겠다. 저는 고양이 그릴 때 그냥 땡그리 눈을 주로 그리는데 무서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, 저의 그 나비씨랑 구른양 그릴 때 보면은 확실히 나비씨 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. 조금 덜 무서운 얼굴을 확실히 좋아하십니다. 피부색이 살짝 애가 동상 걸린 것처럼 보랏빛이 돼 있어요. 컨셉 아트랑 그 쓰리디로 볼 때랑 또 이게 피부 톤 차이가 확실히 더 느껴지네요. 안나랑 엘사가.
그리다 보니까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요. 진짜로 엘사는 겨울 쿨 톤이고 안나가 가을 웜 톤 같은 느낌? 웜 톤 cool tone이라는 말이 유-, 유행하기 전에 그 숙명여대에서 색채학 시간에 그 개인적인 퍼스널 컬러 찾는 수업이 있었어요. 얼굴에다가 여러 가지 천을 대보고 자기한테 어울리는 색깔을 찾아보는 시간이 있었는데 정말로 그 앞에 한 명씩 불러서 이렇게 얼굴에다가 천을 대주셨는데 주황색 같은 걸 얼굴에 댔을 때 갑자기 인상이 확 밝아지면서 눈 밑에 있는 다크서클이나 이런 게 좀 덜 보이고 그렇게 좀 환하게 잘 받았다가 그 친구한테 푸른 계열 중에서도 되게 차가운 계열을 대주면은 갑자기 얼굴이 칙칙해지는 현상을 직접 눈으로 보니까 아 진짜 피부색에 따라서 어울리는 색이 정말 있구나. 얼굴이 밝아 보이고 생기 있어 보이는 색이 있고 칙칙해 보이고 좀 트러블 같은 게 많이 부각되어 보이는 색이 따로 있더라고요. 진짜로. 꼭 화장품 때문이 아니고 평소에 입는 옷을 뭐 무조건 입-, 맞춰 입어야 된다 그런 게 아니고 중요한 행사가 있을 때 내가 사진을 많이 찍혀야 되는 날이 있다. 면접을, 면접 같은 거 볼 때 좀 더 좋은 인상을 줘야 된다. 그럴 때 그런 퍼스널 컬러를 찾아서 알아놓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 분홍색인데 아예. <laughs> 괜찮은 걸까요, 이거? 이거 지금 여기 있는 색깔 그대로 쓴 건데 아예 분홍색이네, 얘가. 근데 막상 다 칠해놓으니까 막 그냥 자연스러워 보이네요. 그대로 따라 그려보는 거가 은근히 그림 공부에 도움이 많이 돼요. 저 중학교 때 만화부 같은 거 할 때 대고 그려본 적도 있었어요. 어떻게, 도대체 어떻게 선을 그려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런 과정들이 다 기본적인 드로잉의 기초가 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예전에 미국 드라마 같은 거 볼 때 그 생각했거든요. 겨울왕국 볼 때도 그 생각했는데 어떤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애들이 항상 풀 메이크업을 하고 있어. 그 미국 드라마 친구가 추천해준 걸 봤었는데 보다가 말았던 이유가 그, 사, 그 상황이 너무 웃긴 거예요. 애가 막 부모님도 잃고 갑자기 막 사차원 세계 같은 데로 빠져서 그 이상한 이종족들을 만나고 막 그런 상황인데 언제나 그 머리카락 웨이브 풀 세팅도 있고 항상 풀 메이크업을 하고 가죽 옷을 입고 다니는 게 너무 웃긴 거예요. 그렇게 불편하고 비-, 힘든 상황에서도. 제가 그 미드 중에서도 판타지 장르를 잘 못 보는 이유가 아니 왜 이렇게 애들이 다 풀 착장을 하고 다니지? 그런 느낌이 들어서 남자애들도 막 다 머리에다 왁스 엄청 칠하고 있고 막 바쁘고 힘든 와중에도 그걸 다 챙기고 있는 걸 상상하니까 너무 웃긴 거예요.
그래서 좀 메이크업이 센 그런 분장이 된 드라마를 잘 못 봐요. 그 카메라 배터리가 좀 짧아서 찍다가 멈춘 사이에 배터리 충전하면서 좀 더 그려왔습니다. 아까 하던 얘기 계속하면 아버지 어머니가 이제 아침 저녁으로 드라마를 보시는데 거기서도 이제 드라마는 촬영하는 시간이 한정돼 있으니까 급하게 찍다 보니까 매번 메이크업을 지우고 다시 하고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샤워했는데도 얼굴 막 풀 메이크업 돼 있고 병원에 누워있는데도 얼굴 너무 예쁘게 풀 메이크업 돼 있고 이런 거 보면은 <laughs> 그런 게 몰입도가 좀 떨어져서 잘 못 보는 편이에요. 드라마 속 분장들이 좀 어색할 때. 이거 항상 쓰는 그 카일의 궁극의 브러쉬인데 짜글짜글한 표현하기가 되게 편리하네요, 확실히. 그라데이션을 좀 넣어볼까요? 브러쉬 크게 해서 여러 번 찍어주면은 그라데이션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돼요. 우리가 그림 그릴 때 제일 주의해야 될 거는 저장이 잘 되고 있는가. 수시로 컨트롤 S를 눌러서 저장을 해줘야 됩니다. 가까이서 보면 찌글찌글하지만 멀리서 보면은 느낌은 대충 비슷해집니다. 완전 똑같이 그리려고 애쓰다가 시간만 낭비되고 완성이 안 되니까 적당히 타협해가면서 그리면 돼요. 뭔가 귀엽다. 이런 식의 피규어가 나오면은 저는 사고 싶습니다. 저는 피규어를 실제 사람 비율로 된 피규어보다 확실히 머리가 크고 팔다리 짧은 걸 좋아하거든요.
네, 이렇게 해서 겨울왕국 이의 엘사와 안나를 그려봤는데요. 이것도 폰 배경 사이즈로 편집해서 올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 많이 다운받아 주시고, 저는 이번 주에 겨울왕국 투 개봉하는 거 꼭 보러 갈 테니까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